반갑습니다. 갱자TV 갱자입니다. 보통 이 피티를 받으시는 분들 중에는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어, 그리고 일반적으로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자, 근데 이제 처음에 이제 보통 이렇게 여성분들이 피티 상담을 오시면 이제 상담을 하다가 거의 열에 열 분은 어, 이런 말씀을 똑같이 해요. 제가 주에 몇 회를 받아야 이제 좀 효과가 날까요? 살이 빠질까요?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통은 이제 뭐 처음부터 쌤 저는 몸짱이 되고 싶어요 이렇게 오시는 분들은 크게 많진 않아요. 어, 대부분은 이제 그 전에 내가 운동을 안 했었는데 어, 요새 갑자기 살이 쪘다. 그래서 내가 이 찐 살을 좀 빼고 싶다. 어, 근데 또 겸사겸사 뭐 또 근육을 만들면 좋지 않겠느냐 이런 마음으로 이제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그 전에 운동한 경험도 없고 뭐 이제 체력도 낮고 하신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주에 삼 회가 적당하신데 어 웬만하면 월수금 아니면 화목토 어 이렇게 조금 이 규칙적으로 어 삼 회를 나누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뭐 만약에 월수금 예로 들면 월수금은 이제 전신 근력 운동을 하고, 그리고 뭐 화목토 같은 경우는 가벼운 유산소나 아니면 내가 너무 근육통이 심하다 그러면 조금 휴식을 취해 주시고, 음, 이렇게 이제 조금 규칙적으로 어, 패턴을 바꾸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주 삼 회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뭐 나는 내 나름대로 좀 운동도 좀 해봤고 내가 내 방식대로 살도 좀 뺐고 어, 운동한 경험도 있고, 근데 내가 이제 어, 조금 더 몸을 제대로 배워가지고 나도 이제 바디 프로필 같은 거 찍어가지고 어, 나의 역사에 뭔가 남을 만한 작품을 하나 만들고 싶다, 어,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저는 그런 분들은 과감하게 주 오 회를 받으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보통 주 삼 회씩 해서 삼 개월 하시게 되면 한 삼십육 회 돼요. 음, 근데 어, 주 오 회씩 이제 팔 주 하시게 되면 어, 한 사십 회 되죠. 사십 회네요. 사십 회. 어, 매일매일 운동한다고 쳤을 때. 이제 그게 조금 금액적인 차이는 뭐 한 돈 십만 원 정도 납니다. 하지만 어, 훨씬 더 임팩트 있고 강도 있게 진행을 함으로써 어, 삼 개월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물론 이게 십이 주 다이어트 하시면 더 좋겠죠. 어, 다이어트 기간이 기니까. 근데 처음부터 십이 주 다이어트가 힘들어요. 그리고 어, 진짜 뭐 저처럼 운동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고 어, 그냥 일반적인, 일반적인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이제 뭔가 내가 한번 어, 좀 변화를 줘보고 싶다, 이런 의미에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진짜 이게 일반 직장 다니면서 십이 주 다이어트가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저도 저희 샵의 회원님들 처음에 이제 바디 프로필 이런 이 촬영할 때는 어, 처음에는 팔 주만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뭐 만약에 바디 프로필을 갖다가 팔 주를 딱 날짜 정해서 뭐 몇 월 며칠에 이제 찍자 했는데, 이제 한 칠 주가 됐는데 내가 막 내 몸에 지금 승이 안 차, 만족을 못 해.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아, 막 일주일만 미루면 안 될까요? 하는데 저는 이제 노, 음, 안 됩니다. 어, 무조건 그 날짜에 찍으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날짜를 미루면 뭔가 내가 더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그 미뤄진 날짜만큼 내 의지가 약해져요. 음, 그렇기 때문에 딱 내가 뭐 날짜를 정했다 그러면 그날에 무조건 찍으시는 게 훨씬 사진이 잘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당연히 사람인지라 이제 아쉬움이 남죠. 그러면 그 다음번에 조금 더 내가 준비를 잘 해서 어, 한 번 더 좋은 모습으로 사진을 찍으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내가 다이어트를 해본 첫 경험을 데이터로 해가지고 그 다음번 다이어트 할 때는 훨씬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시지.